법륜스님은 말씀하십니다. 내 인생은 내가 만든다. 남 탓을 멈추고 내 삶을 경영하라. 중년의 삶, 이제는 남의 탓이 아니라 나를 돌아봐야 할 때입니다. 살다 보면 우리는 늘 남 탓을 합니다. 누구 때문에, 환경이 이래서, 상황이 그래서. 그러나 법륜스님은 말씀하십니다. 내 삶의 주인은 나 자신이다. 남을 탓하는 순간 내 삶의 주도권을 잃는다. 내 삶은 내가 만들어가는 것. 작은 습관, 작은 선택 하나가 모여 나의 삶이 됩니다. 남을 탓하는 대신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으세요. 비록 작더라도 그 한 걸음이 내 삶을 바꿉니다. 남을 탓하는 마음을 내려놓으면 마음의 평화가 찾아옵니다. 그건 그 사람의 몫, 내 삶은 내 몫. 이렇게 마음을 다잡을 때 중년의 삶은 비로소 내가 주인이 됩니다. 삶은 내가 경영하는 회사와 같습니다. 내 인생의 씨이오는 바로 나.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주저하지 말고 내 삶의 방향을 스스로 결정하세요. 내 인생은 내가 만든다. 남 탓을 멈추고 내 삶을 경영하세요. 법륜스님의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오늘도 나만의 길을 걸어가 보세요. 그리고 이 영상이 마음에 울림을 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따뜻한 마음을 전해주세요.